구독자님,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들이 가득한데요. 혹시 여러분, 임영웅님이 또다시 역사를 써내려가고 계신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무려 육 년 연속 수상에 도전하고 계시거든요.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대기록이에요. 현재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소비자 조사가 진행 중인데요. 벌써 삼만 천여 명이 넘는 분들이 참여해서 총 오십일만 건이 넘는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실제로 브랜드 대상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소비자 조사 참여하기를 누르시면 여러 분야가 나오는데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인물 분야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임영웅님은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을 이끌어가는 기대되는 광고 모델 남자 부문 후보에 올라 계시는데요. 함께 후보로 오른 분들이 변우석님과 손흥민 선수라니 정말 막강한 라인업이죠. 투표를 위해서는 임영웅님 사진을 누르면 금색 테두리가 생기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조사하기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인증 메일이 발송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꾸준히 브랜드 대상을 수상해 오신 임영웅님이 올해까지 수상하게 되면 정말 대한민국 가수 역사상 전무후무한 육 년 연속 기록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영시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꼭 이 놀라운 기록을 함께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종합 소식에서는 브랜드 대상 투표 소식과 함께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님 관련 내용들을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서울 콘서트 티켓 배송 소식입니다. 영시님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 콘서트 티켓 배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놀 티켓에서 발송된 배송 안내 문자를 보면 곧 티켓이 배송사에 도착 예정으로 배송 안내가 발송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상품명은 임영웅 아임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 서울 티켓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배송은 주문 시작 후 오 일 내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티켓팅에 성공하신 영시님들께서는 오늘 내일 중에 행복한 배송 안내 문자 받으실 것 같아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총 육 회차에 걸쳐 진행되는 서울 공연의 실물 티켓을 드디어 받아보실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번 서울 콘서트는 러브석과 피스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러브석은 십칠만 육천 원, 피스석은 십오만 사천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케이에스피오 돔의 특성상 좌석별로 시야 차이가 있으니 받으신 티켓의 구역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특히 이번 서울 공연은 연말연시를 맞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공연이라서 더욱 설레네요. 다음 소식은 더 트롯쇼 사전투표 소식입니다.
영시님들, 더 트롯쇼에서 새로운 사전투표가 시작되었어요. 최근 김용빈님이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임영웅님의 돌아보지 마세요가 다시 한번 일 위 후보에 올랐습니다. 더 트롯쇼는 음원 점수 삼십 퍼센트, 소셜미디어 점수 십오 퍼센트, 방송 점수 이십오 퍼센트, 사전투표 삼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에 실시간 투표 이십 퍼센트가 추가되어서 투표의 힘이 정말 큰 프로그램이에요. 임영웅님은 음원과 소셜미디어에서는 압도적인 점수를 받으실 것으로 예상되니까 사전투표와 실시간 투표에서 영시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투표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스타플래닛 앱을 다운받으셔야 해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스타플래닛을 검색하시면 별 모양 아이콘의 팬덤 앱이 나옵니다. 다운받으신 후 카카오톡이나 구글로 로그인하시고 약관 동의와 개인정보 입력, 이메일 인증까지 완료하시면 가입이 끝나요. 앱에서 스타플래닛 아이콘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상단에 더 트롯쇼 로고가 보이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사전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생방송 일주일 전 사 일간 진행되고 실시간 투표는 생방송 당일 저녁 여덟 시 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됩니다. 더 트롯쇼에서는 삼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는데요. 임영웅님은 지금까지 세 번 명예의 전당에 오르신 기록을 가지고 계시죠. 이번에도 우리 영시님들의 뜨거운 응원으로 또 한 번의 영광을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다음 소식은 브랜드 평판 연속 기록 소식입니다. 정말 놀라운 소식인데요. 임영웅님이 오십칠 개월 연속으로 트롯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하고 계세요. 이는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롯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 결과예요. 임영웅님의 구월 브랜드 평판 지수는 팔백삼십칠만 삼천오백구십칠 점으로 분석되었는데 지난 팔월 브랜드 평판 지수 칠백삼십일만 칠천이백팔십오 점과 비교하면 십사 점 사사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이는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특히 이번 분석에서 임영웅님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공연하다, 기부하다, 출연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영웅시대, 순간을 영원처럼, 섬총각 영웅이 높게 나왔다고 해요.
이는 임영웅님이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선한 영향력까지 함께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오십칠 개월이라는 건 거의 오 년 가까이 되는 기간이에요. 이렇게 오랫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받으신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임영웅님이 그만큼 꾸준히 좋은 음악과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이겠죠. 다음 소식은 각종 시상식 수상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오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팬앤스타 엔젤앤스타상을 수상하셨어요. 이 상은 올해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의미 있는 상이에요. 임영웅님은 수상 영상을 통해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수상하게 되었다며 항상 감사하고 그 사랑에 보답하는 임영웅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다양한 음악으로 꽉 채운 정규 이 집으로 돌아왔다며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은 물론이고 수록곡들까지 앞으로 많이 사랑해달라고 당부하셨죠. 특히 팬앤스타와 더팩트 뮤직 어워즈 심사위원들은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 아티스트를 선정한다고 하니 임영웅님의 진정성 있는 활동들이 인정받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해요. 또한 임영웅님이 제십팔 회 골든 티켓 어워즈에서 대상과 국내 콘서트 아티스트 부문을 동시 수상하며 이관왕에 오르셨다는 소식도 있어요. 놀유니버스가 운영하는 놀티켓이 주관한 이번 시상식에서 임영웅님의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매 공연 전석 매진 신화를 기록한 임영웅님은 국내 콘서트 아티스트 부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대한민국 최고의 공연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셨어요. 특히 관객 온라인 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수를 기록하며 팬덤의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셨죠. 다음 소식은 음원 성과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이 각종 음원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유튜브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서 임영웅님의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 정규 이 집 아임 히어로 투는 실물 씨디 없이 디지털 음원으로만 발매하기로 한 임영웅님의 결단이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은 씨디 앨범을 실질적으로 감상하기 어려운 환경과 팬들의 정성과 응원이 부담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환경적인 고민까지 고려했다고 설명했어요. 임영웅님은 수백억 원 이상의 앨범 판매 수익을 포기하고 음원 집계에 제외됨으로써 각종 기록과 수상을 포기하는 대신 무리한 팬들의 부담을 줄이고 불필요한 앨범 쓰레기를 양산하지 않기로 선택하셨어요. 이런 결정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 소식은 콘서트 관련 추가 안내사항입니다. 곧 다가올 대구 콘서트와 관련해서 응원봉 매핑에 대한 안내가 나왔어요. 지난번 인천 콘서트에서 환상적인 응원봉 연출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번 대구에서도 멋진 응원봉 매핑이 기대됩니다. 응원봉 매핑을 위해서는 응원봉 앱을 꼭 설치해서 세팅을 해야 해요. 응원도구 메뉴에서 응원도구 등록 버튼을 누르고 응원봉 탐색을 시작한 뒤 탐색이 시작되면 응원봉 뒷면 스위치를 위로 올리고 앱 화면에 뜬 색상과 응원봉의 엘이디 색상이 일치하면 응원도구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후 하단 콘서트 메뉴를 선택해서 관람하고자 하는 공연을 선택하고 티켓 등록하기 버튼을 선택한 뒤 공연 날짜와 좌석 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응원봉 버튼을 삼 초간 눌러서 전원을 켠 뒤 응원봉 후면 버튼을 위로 올려 애플리케이션 모드로 진입하시면 화면 색상과 응원봉 엘이디 색상이 일치할 때 응원봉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매핑이 완료됩니다. 마지막 소식은 앞으로의 일정 안내입니다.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아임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내년 이월까지 이어지는 대장정이에요. 특히 이번 전국 투어는 사랑과 평화를 노래합니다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되는데 임영웅님이 직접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라는 네 가지 키워드로 시작한다고 밝히셨어요. 어느 날은 너무 늦게, 어느 날은 끝내 전하지 못한 채 마음에만 남겨두는 말들을 음악으로 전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미움보다 용서를, 후회보다 사랑을 선택하며 진심을 건네는 밤이 될 것이라고 하시니 정말 감동적인 무대가 될 것 같아요. 박수로, 목소리로, 그리고 음악으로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찰나처럼 짧지만 오래 남을 순간을 만들어가는 콘서트가 되겠네요. 구독자님, 영시님들께서도 각자의 지역에서 진행되는 콘서트에 참여하셔서 임영웅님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콘서트장에서 만나는 그 순간들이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이 될 거예요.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브랜드 대상 투표도 꼭 참여해주시고 더 트롯쇼 사전 투표와 실시간 투표도 잊지 마시길 바래요. 우리 영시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있어야 임영웅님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행하세요.